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티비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 화요일이고 내일장 관심종목 영상입니다. 우선 지수부터 보시면은 지수는 오늘도 지켜준 모습이에요. 어, 지금 여기에서 계속 똑같이 말씀을 드리지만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상승했다가 눌림하고 다시 상승을 지금 이어가는 와중이고, 하지만은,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박스권 안에 있을 것 같고, 어, 전체적인 시황 자체가 상승해서 하락으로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단타 입장에서는 어, 떨어지길 기다리는 게 훨씬 좋아 보이고, 이 위에서 하려면은, 어, 강한 종목에 일, 이 일차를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계속적으로 기다리던지 강한 종목만 하던지, 어, 하는 게 좋아 보여요. 그렇게, 어, 적극적으로 들이댈 때는 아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여전히 계속 똑같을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오늘 시장 중심주로는 새롭게 나온 건 없고, 어제에 이어서 어, 비덴트가 어제 상한가를 갔었는데 금양도 상한가를 갔었죠. 어제에 이어서 두 종목이 둘 다 돈이 들어왔어요. 오늘 새롭게 돈 들어온 종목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주, 이 두 종목은 원래 이제 일 일차가 아니라 어제부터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일차로 갔고, 그 다음에 삼 일차에 이제 평화산업이나 현대로템이 들어오게 됐고, 그 다음에 찐대장주 후보에 비덴트를 했었는데 오늘, 어, 육천억이 터지면서 상승을 했죠. 어, 비덴트는 어, 찐대장주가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찐대장주 중에서 이제 휴마시스는 지금 여기에서 살짝 놀고 있는데, 일동제약 같은 경우, 어, 찐대장주로 제가 여기서 편입을 시켰는데, 어, 악재와 함께 하한가로 급락을 했지만 여기에서 저가 대비, 어, 이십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와준 모습이에요. 어떻게 보면 결과론적으로 일동제약은 종목을 잘 골랐다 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휴마시스도 결과적으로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어, 어쨌든 여기서 반등이 나와준다면, 어, 결과적으로 잘 고르게 되겠죠. 계속 지켜보고, 비덴트도 오늘 대장주로, 어, 편입을 시켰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 어쨌든 상승을 하는지 떨어졌다가 반등이 나오는지 좀 결과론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찐대장주 후보를 거래대금 천억까지 해서 좀 찾아보면은, 어, 비덴트는 오늘 대장주가 됐고, 일동제약은 반등 개념이고, 금양이 어, 오늘 오천 원 가까이 대금이 터져주긴 했지만 어, 대장주로 하긴 조금 어려워요. 지금 여기서 어, 평상시 대금이 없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단타로는 어, 충분히 가능하지 싶고, 현대로템은 어, 쫄쫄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대금이 좀 실렸었으면 좋았을 텐데 대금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아니고 청담도 아니고 한국비엔씨도 한국비엔씨도 지금 여기서 이 어떻게 보면 상승을 했다가 떨어지고 여기서 반등 나왔는데 어, 뭐 장기적으로는 괜찮아 보이긴 한데 어차피 여러분들에게는 장기 같은 건 좀 말하지 않기 때문에 패스를 하고, 어, TYM도 반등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어, 여기까지가 천억이네요. 오늘도 실질적으로 괜찮은 종목이 새롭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앞서 말했다시피 금양하고 비덴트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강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도 계속 어, 조심스럽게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올해 내년까지 갈 확률이 저는 높아 보입니다. 좀 길게 긴 하락장, 어, 전체적으로는 떨어지겠지만 어, 이렇게 떨어질 때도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라 사, 하락했다 상승했다 하락했다 상승했다 이런 식으로 떨어지겠죠. 어, 이런 포지션이기 때문에 떨어질 때 분할 매수해주고 반등할 때 매도해주고 이런 전략이 좀 좋아 보입니다. 지금은 장투로 하기보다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